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오드리입니다. 오늘은 매트에서 스트레칭 밴드를 이용하여 동작을 연결해 가보겠습니다. 매트 가운데로 두 발을 골반 너비 벌려 서겠습니다. 그리고 밴드를 넓적하게 잘 펼치셔서 등 뒤에서부터 가슴 아래쪽 갈비뼈 흉곽을 잘 감싸서 반대편에 있는 밴드를 잡을게요. 두 손으로. 그리고 살짝 어, 약간의 탄성이 있을 수 있게 약간 조여지는 듯한 느낌으로 밴드를 살짝 옆으로 당겨서 내 몸통을 가슴 아래쪽 흉곽을, 늑골을 조여 놓겠습니다. 그래서 부풀리겠습니다. 들이마실 때 밴드를 밀어내시면서 갈비뼈를 부풀리고 다시 숨 내쉴 때 갈비뼈를 모아서 쪼그라뜨리시면서 밴드에서 내 몸통을 더 조여낼게요. 호흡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어깨 긴장을 풀어서 호흡이 어깨 위로 올라오지 않게 밴드 살짝 옆으로 당겨서 갈비뼈 살짝 조여 놓으시고 들이마시며 옆으로 뒤로 밴드 밀어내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갈비뼈를 조여낼게요. 둘, 들이마시고 내쉬고 셋, 들이마시고 내쉬고 넷. 밴드가 감싸고 있는 부분을 전체로 다 부풀렸다가 등 뒤에서부터 옆으로 다 내쉬고 반대로 쪼그라뜨리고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밴드를 밀어냈다가 내쉬고 밴드가 내 몸을 살짝 조여진 그 어떤 저항을 느끼시면서 그 밴드를 밀어내면서 갈비뼈를 부풀리고 다시 쪼그라뜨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호흡하시는 동안 내 코어를 점점 더 강하게 쓸 수 있도록 좀 집중을 하시면 좋겠죠. 한 다섯 번 정도 해봤습니다. 자, 이제 힙 힌지 패턴을 또 이어가 보겠습니다. 갈비뼈를 감쌌던 밴드를 엉덩이 밑으로 가져가셔서 엉덩이 뒤쪽이 아니고 엉덩이 밑에 쪽에 밴드를 넓적하게 잘 펼쳐서 걸고 반대쪽 밴드를 끝자락쯤으로 잡고 X자가 되겠죠? 그대로 매트 가운데 두 발 골반 너비 선 상태, 두 손도 어깨 너비, 코어 힘 장착하셔서 엉덩이로 밴드를 뒤로 밀어내시면서 두 손은 머리로 가져가겠습니다. 두 발로 바닥 누르며 제자리 일어날게요. 둘, 들이마시고 엉덩이로 밴드를 뒤로 밀어내고 내쉬고, 셋, 들이마시고 내쉬고, 넷, 밴드 뒤로 밀어내실 때 무릎 사이도 좁아지지 않게 벌리려고 하는 힘, 그리고 끝까지 두 발로 딛고 일어서는 힘. 다섯, 들이마시고 내쉬고, 손목이 꺾이지 않게 밴드를 잡았을 때는 여섯, 들이마시고 내쉬고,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일곱, 들이마시고 내쉬고, 여덟, 버티겠습니다. 오 초 버티는 동안 발가락이 뜨지 않게, 무릎 사이 좁아지지 않게, 가슴 아래 갈비뼈가 밀려나가지 않게, 어깨가 너무 으쓱 올라가지 않게. 오, 사, 삼, 이, 일, 두 발로 바닥 누르고 끝까지 엉덩이 끌어와 제자리 골반 세우시면 되겠죠? 자, 이제 한 다리 hip hinge, one leg hip hinge 바로 또 연결해 볼까요? 밴드는 내 몸 뒤쪽에서 밴드 양쪽 끝을 잡으시고 오른 발 뒤꿈치를 걸겠습니다. 팔꿈치를 옆구리 옆쪽으로 구부려서 밴드 잘 놓치지 않도록, 손목 꺾이지 않도록 잡으시고 오른 무릎 살짝 구부려 둘게요. 발 뒤꿈치로 밴드를 뒤로 밀어내시면서 one leg hip hinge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른손은 머리로 밴드를 끌어가고 오른발은 밴드를 반대로 뒤쪽으로 끌어가겠죠. 왼 무릎의 위치도 중요하죠. 발등 정중앙 위에 제자리 돌아옵니다. 왼팔은 옆으로 밴드를 끌어갈게요. 훨씬 조금 더 안정적이실 거예요. 정면을 보고 오른발 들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둘, 들이마시고 내쉬고, 셋. 첫 번째 두 발로 했던 힙 힌지 패턴을 다시 한번 떠올리시면서 천천히 생각하면서 넷, 왼쪽 무릎의 위치, 그리고 제자리 돌아왔을 때 골반의 위치, 다섯, 들이마시고 손목 주의하시고 꺾이지 않게, 여섯, 들이마시고 내쉬고, 일곱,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버텨보겠습니다. 여덟, 오, 사, 삼, 이, 일. 이때 오른 무릎만 살짝 구부려서 제자리 왔다가 다시 필게요. 밴드 뻥. 다섯 번, 둘, 천천히. 셋, 들이마시고 내쉬고. 허리가 움직이지 않겠죠? 넷, 들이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다섯, 오 초 버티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팔꿈치도 제자리에 오른발 빼서 내려놓을게요. 왼쪽 엉덩이로 자극이 굉장히 많이 느껴집니다. 힙힌지 패턴의 자세를 잘 생각하시면서 코어 힘, 그리고 엉덩이 힘, 발바닥 힘, 전신 운동이었네요. 매트 위로 무릎을 내리시고 한쪽 무릎만 내려놓은 half kneeling 포지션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무릎을 내릴 때는 무릎 아래가 좀 불편하다 하시면 매트 앞부분을 접어서 매트 밑으로 패딩을 만들면 조금 더 푹신하게 괜찮겠죠? 어, 오른 무릎을 앞으로 세워 무릎 아래에 발목을 두고 두 다리 간격은 여전히 골반 너비, 왼쪽 발가락 끝도 꺾어 세웠습니다. 오른쪽 발가락 발볼 밑으로 밴드를 넣고 긴 쪽이 안쪽으로 나왔죠? 그리고 오른손으로 적당한 길이에서 잡을게요. 탄성은 적절히 조절하셔야겠죠. 너무 무리하지 않게. 오른손에 쥐고 왼손은 허리 위에, 오른 팔꿈치 구부려서 하늘로 폈다 들었다 이어갈 거예요. 근데 팔꿈치가 옆으로 벌어지지 않게 팔꿈치랑 손목을 최대한 일자로 만든 상태로 팔꿈치를 펴 올리며 밴드를 끌어올리셨다가 다시 구부려서 내려보겠습니다. 코어 힘, 특히 왼쪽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도록 앞으로 밀어내는 힘 장착하시고 호흡해 볼게요. 들이마시고 둘, 팔꿈치가 옆으로 바깥쪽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셋, 오른 어깨 앞에서 팔꿈치 손목이 일자로 움직일 수 있게 넷, 한 번 더, 다섯, 어, 이제 오른발을 옆으로 가져다 둘게요. 그래서 왼 무릎과 발뒤꿈치가 같은 라인에, 발끝의 위치는 골반을 정렬을 시킨 상태에서 무릎을 옆으로 최대한 여시고 무릎의 위치, 무릎 끝 방향과 두 번째 발가락 방향을 맞추면 좋겠죠. 또 오른쪽 발가락 발볼 밑으로 밴드를 걸고 또 두 손으로 밴드를 가볍게 쥐겠습니다. 밴드의 강도는 적절한 위치를 잘 잡으셔서 조절하시면서 음, 가슴 앞으로 깍지 낀 손 가져오셔서 어깨의 긴장을 푸시고 팔꿈치는 다 피셔도 되지만 팔꿈치는 살짝 구부려서 바구니 안은 것처럼 움직여 보겠습니다. 왼쪽 엉덩이에 힘을 주시고 어, 골반 허리 최대한 유지시키시면서 왼쪽으로 흉추 회전 해보겠습니다. 하나, 밴드를 끌어가시면서 후 들이마시고 둘, 셋, 넷, 한 번 더, 다섯, 척추를 하늘로 쭉 끌어올린 상태로 회전했다 돌아오겠습니다. 회전할 때는 마치 회오리처럼 나를 위로 쭉 끌어올린다는 생각으로 회전을 시키면 좋겠죠? 자, 이번에는 왼손으로 밴드를 잡겠습니다. 밴드 반대쪽 끝자락을 엄지검지 사이로 지나갈 수 있게 이렇게 잡을게요. 밴드의 강도는 항상 하시면서 조절하시고 이제 오른손은 허리 위에, 팔꿈치는 옆구리 옆쪽으로 최대한 가까이 붙이셔서 겨드랑이 안으로 무언가를 끼워놨다 생각하시고 빠지지 않게 겨드랑이 안쪽을 조이고 그 상태에서 잡은 밴드를 왼쪽으로 끌어갈게요. 바깥쪽으로. 둘, 코어 힘, 셋, 손목이 꺾이지 않게, 넷, 다섯, 세 번 더, 하나, 둘, 마지막 셋.
그리고 제자리 돌아오겠습니다. 이번에는 밴드를 반대쪽 왼쪽으로 이렇게 당겨가 볼게요. 내 팔이 내 몸 중심에서 멀어질 수 있게, 팔꿈치가 멀어질 수 있게 바깥쪽으로 끌어와 보겠습니다. 밴드를 반대로 잡으시고, 자, 바깥쪽으로 쭉 끌어갈게요. 어깨가 으쓱하고 먼저 들리지 않게. 하나, 둘, 셋. 마치 오른쪽에 껴놨던 검을 꺼내는 것처럼. 다섯, 세 번 더, 여섯, 팔꿈치가 옆으로 가고 있습니다. 뒤쪽이 아니고. 일곱, 마지막 여덟, 제자리 돌아오겠습니다. 자, 오른손으로 밴드를 잡을게요. 반대쪽 끝이 하늘 향한 상태에서 이렇게 잡고 위로 들겠습니다. 두 손 같이 주먹을 쥐시고 팔꿈치가 어깨 높이쯤에서 시작할게요. 두 주먹이 내 정수리 위쪽에서 만나도록 밴드를 위로 끌어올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때 왼쪽 엉덩이 힘이 풀리지 않게 코어 힘. 넷. 상체가 앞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여덟, 그리고 팔 내릴게요. 자, 이제 오른손은 왼쪽이 움직였던 반대 움직임을 하게 됩니다. 음, 밴드의 강도 조절하시면서 밴드를 잡고 이제 왼손 허리 위에 오른 팔꿈치를 옆구리 옆쪽으로 가져오셔서 이제 밴드를 몸 중심 쪽으로 당겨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찬가지로 팔꿈치를 옆으로 들어서 또 내 오른팔을 몸 중심 쪽으로 끌어올게요. 회전을 했고 이제 팔꿈치가 몸통 가까이 오게 되죠. 자, 오른쪽에서 몸 가까이로 끌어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천천히 밴드를 풀어낼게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밴드를 처음 호흡했던 것처럼 등 뒤로 감싸겠습니다. 넓적하게 잘 펼치셔서. 그런데 가슴 뒤쪽에 있는 갈비뼈가 아니라 견갑골, 날개뼈를 감쌀게요. 겨드랑이 밑으로 더 위쪽으로 많이 집어넣으셔서 위쪽 날개뼈가 있는 곳으로 감싸서 반대쪽 밴드를 또 잡을게요. 밴드를 잡고 매트 위로 두 손을 내리시고 테이블 자세 이어가 보겠습니다. 골반 그리고 시선 체크하시고 걸려있는 밴드를 천정 위로 밀어 올리면서 윗등을 볼록 낸 채로 만들어 볼게요. 밴드 강도는 길이를 맞춰서 조절하시면 되겠죠. 윗등을 쭉 밀어 올리면서 자, 무릎 살짝 들어 올리겠습니다. 코어 힘 십, 구, 팔, 칠, 윗등이 무너지지 않게 오, 사, 삼, 이, 일 살며시 무릎을 내리면서 이렇게 십 초 버티기 이어가시면 됩니다. 윗등을 밀어 올리며 허리가 자꾸 구부러지지 않게 밴드가 걸려있는 윗등을 밀어 올리면서 두 손은 반대로 밴드를 매트 쪽으로 이렇게 밀어내시면 되겠죠? 한 번 더 해볼까요? 허리는 유지를 시키시고 원래 커브를 유지하시면서 윗등을 천정 위로 쓱 밀어 올리며 두 손은 손바닥 밑에 밴드를 매트 쪽으로 꾹 눌러 내리며 무릎 살짝 들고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살며시 무릎 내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자세에서 무릎을 피면 플랭크 자세가 됩니다. 다시 한번 허리 한 번 더 체크하시고 윗등 밴드를 하늘로 밀어 올리며 무릎을 들고 한 다리씩 무릎을 피면서 엉덩이에 조금 더 힘을 주고 복부 힘 십 초 버티기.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한 다리 한 다리 무릎 구부려 테이블 자세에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편 밴드를 잡았던 거를 원래대로 밴드를 잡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윗등에 밴드를 걸어서 원래대로 테이블 자세, 윗등 천정 위로 밴드 밀어 올리는, 밴드 늘리는 힘. 무릎 들고 무릎 펴고 코어 힘. 자, 그 상태에서 왼쪽으로 몸을 한 번에 훅 돌리시고 오른손으로 밴드를 빨리 움켜쥐면서 하늘로 끌어올리겠습니다. 오른팔에 기대어 계시면 안 되고 오른손으로 밴드를 바닥 쪽으로 누르면서 왼손은 밴드를 하늘로 끌어올리죠. 네, 코어도 그렇게 힘을 써볼게요. 또 버티기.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내리며 플랭크로 오셨다가 다시 한번 가볼까요? 왼쪽으로 몸을 한 번에 훅 돌리면서 왼손은 밴드를 하늘로 끌어올려 보겠습니다. 오, 사, 오른팔에 기대면 안 되겠죠? 이, 일, 천천히 내려서 제자리에 돌아올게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트레칭 밴드는 필라테스 기구의 스프링과 가장 유사한 특성을 가진 소도구입니다. 적절히 잘 활용한다면 reformer나 캐딜락, 체어의 기능을 대용할 수도 있겠죠. 지금까지 저는 필라테스 강사 오드리였습니다. 고맙습니다.